네, 기상컨설턴트 하는 부분은 이제 고객이나 개인들이 원하는 날씨 정보를 알맞게 가공을 해서 제공해주는 그 도움이라고 해야 되나요? 날씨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을 제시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의 시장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
시시각각 변하는 날씨를 민첩하게 추적해 맞춤형 날씨 정보를 제공하는 기상 컨설턴트.
가드하게 수 있는 그런 부분에 그런 그 사십팔 개 지역이 확대가 되고 같이 안내를 해주면 경쟁사 대비 그 차별화를 할 수 있는데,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날씨가 크다, 이러한 부분의 scheduling을 통해서
최근에 등장한 신생 직업으로 꼽히지만 사회활동이 다양해지고 경제가 발전할수록 효율적인 날씨 정보를 제공하는 기상 컨설턴트의 비중은 점점 더 높아질 것이라고 하는데, 소풍, 나들이, 이사 등 생활 속에 필요한 날씨 정보부터 기업의 날씨 마케팅까지 다양하다.
이번 주 내내 비가 오니까 배달 주문이 늘 것입니다. 평소보다 식재료양을 두 배 늘리고 배달원도 증원하십시오. 폭염이 계속되니까 이번 주 홈쇼핑 방송 편성에 제주도 여행 패키지 상품을 넣으면 어떨까요?
홈쇼핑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그러한 그 원하는 그런 반응 속도가 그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 편성이나 제품 수급에 대해서 날씨를 활용을 하게 되면 보다 더 큰 매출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쇼핑, 예, 홈쇼핑에 담당을 하는 그 쇼핑 엠디나 그 호스트들이 날씨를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홈쇼핑에 맞는 그러한 그 컨텐츠에 대한 가공이나 그런 서비스를 통해서 매출에 대한 극대화를 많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해, 태풍, 폭설 등이 올 것 같으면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태세에 돌입하는 기상 컨설턴트들.
네, 동해 쪽으로 이동을
그러나 몸이 고달픈 것보다 더 힘든 건 오버를 하게 될 경우다.
네, 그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러한 정보 자체가 백 퍼센트 정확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틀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저희가 어떠한 계약 관계를 맺을 때 그러한 부분에 사전에 고지를 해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안내해드린 정보가 틀리게 되게 되면 이제 클레임을 받게 되고요. 그러한 전화를 받게 되면 일단 뭐 저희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그러한 부분이 추후에 다시 반복이 되지 않도록 고객들한테 많은 양해를 구하고 있습니다.
힘들 때도 많지만 전문성을 입증받을 때면 모든 고생이 눈 녹듯 사라진다는데. 일곱 살짜리 개구쟁이와 일흔일곱 살 시골 할머니의 짧은 동거. 잔잔한 감동과 함께 폭발적인 인기를 모았던 영화 집으로를 기억하시나요? 이 영화에선 비가 내렸다 그쳤다 하는 장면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촬영이 산골 마을에서 이루어지다 보니 살수차를 동원할 수 없었던 제작팀. 급기야 기상 컨설턴트에게 해당 지역의 날씨 컨설팅을 받았다고 하는데
집으로는 이제 특정한 그 야외 촬영 세트를 설정을 해서 거기서 촬영을 진행해 나가는데, 어떤 감독님께서 어떠한 인위적인 연출보다는 비가 오는 날 그러한 장면을 촬영을 하기를 원하셔서 어, 저희 회사에 있는 예보관들을 통해서 저희가 비가 올 것 같은 날을 이, 삼 일을 찝어드렸습니다. 근데 그 저희가 찝어드린 날에 촬영이 진행이 됐고, 때마침 비가 내리는 부분 때문에 영화 촬영이 상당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또 영화 관객도 많이 늘어난 것 같고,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가 영화사 쪽에 제공했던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은 기억에 남습니다.
기상 컨설턴트가 되려면 대기과학 관련 학과를 전공하는 것이 유리하며 경영학, 마케팅, 응용통계학 등에 대해서도 지속적인 공부와 훈련이 필요하다.
네, 직업 전망 예보입니다. 계속되는 기상이변 속에서 맞춤형 기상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기상 컨설턴트 인력도 대거 필요하게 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호기심 많고 창의성 있는 청소년들은 주저하지 말고 기상 컨설턴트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